안녕하세요. 천문해석학의 황원철입니다. 오늘은 출산하고 난 뒤 더 좋아지는 운명에 대해서 한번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말씀 한번 들어본 적 있습니까? 내가 누구 놓고 난 뒤에 내 운명이 더 좋아졌다면서, 그래서 뭐 그 자식이 나한테 복덩이라면서 그런 이야기도 하죠. 누구도. 예, 사실 네, 그런 일도 있습니다. 그건 사실입니다. 그러면 개인 천문도에서 출산 후에 더 좋아지는 운명에 대해서 오늘 한번 이야기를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맨 먼저 가장 중요한 것은 5번 house lord, 뭐가 이상합니다. 지금 또. 자, 5번 house lord, 5번 하우스 목성의 힘세기가 강해야 됩니다. 출산은 뭐하고 관계있어요? 자식이죠. 그래서 이 이야기는 자식을 의미합니다. 자식. 그러니까 자식이 5번 house lord, 5번 하우스 목성은 자식을 의미할 때 강하면 좋은 자식이라는 거잖아요. 자, 그것이 첫째 조건입니다. 두 번째는, 자, 이 강한 목성이 라그나 로드나 라그나 하우스를 aspect하거나 왔을 경우가 있습니다. 그걸로 왔을 때 라그나 로드나 라그나 하우스에 올 때, 라그나 로드나 라그나 하우스를 aspect하거나 강한 목성이 라그나 하우스에 올 때, 이럴 때 어떻습니까? 좋은 자식이 나한테로 좋은 영향을 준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출산 후에 좋아질 수밖에. 첫 번째, 출산 후 더 좋아지는 운명은 자식이 강해야 된다. 자식이 강한지 안 강한지는, 좋은지 안 좋은지는 5번 house lord, 5번 하우스, 그 다음 목성이 강하면 되거든요. 그렇게 평가가 되면 그러니까 강하지 않으면은 모든 혜택은 없는 거예요, 벌써 이미. 근데 그 강한 목성이 라그나 로드나 라그나 하우스를 aspect 하거나 혹은 강한 목성이 라그나 하우스에 오게 되면 그 자식 때문에 출산 후에 더 좋아지는 운명입니다. 자, 이렇게 분석하는 겁니다. 신기하죠? <laughs> 예, 뭐 베당카 조티샤는 뭐 대단합니다. 이 세상 만사 뭐 다 할 수 있습니다. 제가 목이 아파서 물 좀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차트에서 이런 경우가 어떻게 나타나는지 우리 한번 풀어볼까요? 자, 이 차트를 갖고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맨 먼저 5번 하우스를 풀어봐야 되겠죠? 5번 house lord 한번 보겠습니다. 5번 house lord가 뭡니까?
목성이네요. 그죠? 목성입니다. 5번과 8번이네요. 5번과 8번이 3번에 있습니다. 뭐, 약강 정도 되죠. 그죠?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약강. 5번 house lord는 약강. 그 다음에 5번 하우스는 행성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행성이 없습니다. 그냥 뭐 그대로 가면 되고 그러니까. 그 다음에 목성 한번 볼까요? 목성이면서 똑같네요. 목성은 또 5번, 8번이 3번. 예, 뭐 약강. 전체적으로 목성은 약강. 약강이니까 어때요? 중간 이상이면 되잖아요. 그냥 목성이니까 약강이니까 뭐 나한테 도움이 되겠다. 큰 도움은 아니지만 나한테 도움이 되겠다. 알 수 있죠. 그죠? 다음에 자, 이 자식이 그 다음 조건이 뭐였습니까? 이 자식이 라그나 로드나 라그나에 aspect 하거나 라그나 하우스에 왔을 경우잖아요. 딱 세 가지 있잖아요. 한번 볼까요? 어디에 aspect 합니까? 여기 aspect하고 여기 aspect하고 여기 aspect 하네요. 여기 aspect 하는데 이게 태양이잖아요. 태양이 1번이 7번 같잖아요. 어떻습니까? 라그나 로드잖아요. 라그나 로드가 선이잖아요. 선이 자, 목성이 라그나 lord aspect 하잖아요. 그 경우 맞습니까? 자, 그래서 이런 경우에 즉 강한 그 목성이 좋은 목성이 내한테로 aspect, 내 자신한테 aspect 하니까 내한테는 도움이 됩니까? 안 됩니까? 자식이 나한테 도움을 주니까 자식이 나한테 효를 하는 거죠. 행운도 목성은 또 자식이지만 또 행운 아닙니까? 그래서 자식이 안 좋으면 행운도 안 좋은 거예요. 그래서 자식이 애기라고 하잖아요. <laughs> 자칫하면. 왜냐하면 베당가 조시사는 행운하고 자식은 똑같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자식이 내가 보고 자식이 되게 훌륭하게 잘 크면 자기도 복이 많은 거예요. 근데 자식이 이상하고 뭐 문제도 일으키고 뭐 요번에 뭐 정치인이 뭐 그 아들이 술 마시고 운전하다가 뭐 그러니까 경찰에 잡혀가지고 경찰이 이제 내리라니까 뭐 또 싸우다가 음주 불어봐라니까 안 불고 막 헤딩하고 그러다가 뭐 <laughs> 공무 집행방해 그 국회의원의 아들이잖아요. 이런 건 어때서 자기가 <laughs> 그 부모 입장에 있어서 자식 때문에 액이 생긴 거잖아요. 액. 참 <laughs> 그런 건 있습니다. 근데 이 차트는 어떻습니까? 안 그렇죠. 자식 때문에 도움이 생기죠. 내한테 도와주는. 그렇죠. 근데 그 도움 종류는 되게 크지는 않겠습니다. 왜냐하면은 약강이기 때문에. 그래서 좋죠. 이런 분들은 출산 후에 자식하고 도움을 받아, 즉 출산 후에 더 복이 좋아지는, 운명이 더 좋아지는 그런 차트가 되겠습니다. 한번 뭐 여러분들 차트 한번 풀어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차트에도 자식 때문에 웃을 일 많고 자식 때문에 행복한 그런 더 좋아지는 운명이 되길 바랍니다. 그럼 또 다음 강의에서 뵙겠습니다.